야, 그래서 어떻게 됐어? <laughs> 응, 응. 그래서, 그래서 어떻게 됐어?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? 오, 그랬어. 어, 어, 어. 그랬어? 오, 그랬구나. 오, 그 다음에는? <laughs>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데? 응, 더 얘기해줘야지, 엄마한테. 어. 오, 그랬어? 오, 그랬구나. 오, 와, 우리 유한 대단한데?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? 그래서 어떻게 했어? 오, 막 이렇게 했어? 오, 막, 오, 막 이렇게 했어? 어, 그렇게 해서? 오, 그랬어? 그 다음에는? 그렇게 해서 막 그랬어? 오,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? 어떻게 된 거야, 그래서? 오, 오, 그랬구나. 우리 유한이가 그랬구나. 그랬어? 그랬어? 그랬구나. 어, 그랬구나. 아유, 여기 머리카락 묻었네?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? <laughs> 그랬어? 음. 오, 오, 그랬어. 오, 그랬구나. 아, 역시 우리 유한이는 다 잘하지. 착하지. 그치? 그랬지, 우리 유한이. 우리 유한이 다 잘하지. <laughs> 다 착하지. 카메라 봤다. <laughs> 끝났다, 이제. 이제 안 해.